2019년 제9회 잔디랑 정기 모임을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오신 분 중에서 가장 소중하신 분입니다. 이 잔디랑이 형성되고 지금 오늘까지도 정말 불철주야 1년 365일 정말 하루 24시간 열심히 활동하시는 나 자신을 위해서 정말 잘했다고 우리 서로를 위해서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기적 같은 일이 많이 벌어지는데 하늘을 훨훨 날아가는 게 기적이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활동하시면서 오늘도 아침에 눈을 번쩍 뜨시고 건강한 두 다리로 뚜벅뚜벅 걸으셔서 이곳 우리 행사장까지 와주신 여러분들이 함께 어울리는 오늘이 가장 큰 기적이지 않나 싶은 생각이 감히 듭니다. 오늘 이 시간이 발판 삼아서 뭐 내년도 후년도 앞으로 쭉쭉쭉 계속해서 승승장구하는 우리 잔디랑 되시기 바라면서 이제 이쯤 되면 나타나셔야 저도 이제 덜 좀 목이 마를 텐데 어떻게 나오시나요? 네. 나오셨으면 참 좋겠는데 나오셨어요? 네, 그러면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잔디랑을 있게 만들어주신 우리 소중한 우리 공주님과 그 가족들을 모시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함성 소리가 안 들린다 이거. 다시 한번 박수와 함성. 2019년 제9회 잔디랑 정기 모임 예. 안 나오는데? 그래요? 아니 저기 아까 청명님이 왔다고 동그라미 하셔가지고. 아이고야 진짜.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출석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각 지역을 호명하면 지역에서 오늘 대표로 오신 분들 함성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서울 경인 아무도 안 오셨습니다. 안타깝습니다. 네. 네? 아, 오셨어요? 네, 다음부터는 죄송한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눈치가 있으시거나 보청기를 차고 오시거나 하시겠어요? 잘 보세요. 다음 춘천 강원. 아, 예. 다음 우리 대전 충청. 아, 대단하십니다. 다음은 대구 경북.
저런 열정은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다음은 부산, 울산, 경남, 광주, 전라, 제주, 해외, 서울, 경인. 다음은 올라 엔터테인먼트 대표님이야 아티스트 외 이사님 외 실장님. <laughs> 깜짝 놀랐어요. 눈도 깜짝 놀랐어요. 예, 이렇게 소중한 분들이 함께 모이셨는데요. 오늘 이 귀한 모임이 있기까지 많은 격려와 또 아낌없는 박수 보내주시고 함께 이 행사를 만들어주신 우리 불곰 고모님께서 개회 인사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쪽 모시겠습니다.
잔디랑님, 먼 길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거 봄이 오는 길목에서 제9회 유일하게 우리가 공주님과 오랜 시간을 같이 할 수 있는 정말 오매불망 거리던 그 시간이 오늘입니다. 어쨌든 이 좋은 시간을 공주님 사랑을 가슴에 여기다 팍팍 좀 담으시고 앞으로 변함없는 그런 사랑으로 공주님과 함께 영원히 갈 수 있는 소중한 그런 자리가 되기를 저 또한 개인적으로 바라고 간절히 저도 바라봅니다. 아무쪼록 많은 배려와 사랑으로 좋은 시간 함께 하시고 가실 때도 안전운전 하셔서 조심해서 가시고 그 다음에 10회 우리가 20, 30회, 40회, 50회 될 때까지 항상 변함없는 이 모습으로 이 자리에서 같이 하시기를 제가 간절히 바라봅니다. 진심으로 고맙고 오늘 대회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불곰 고모님께서 개회 인사말 함께 해주셨습니다. 네. 다음은 늘 여러분에게 고맙습니다. 감사하다는 그 말만 열심히 전하시고요. 또 열심히 함께 활동하시죠. 네, 올라 곰 대표 우리 김태우 대표님께서 인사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 올라 대표 김태우라고 합니다. 인사를 준비를 안 했는데 참 많이 오셨습니다. 화창한 또 날씨도 오늘도 좋은데 다 개인사 또 볼일도 있을 건데 이렇게 또 시간을 또 빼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금잔디가 올해부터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전국 투어 콘서트가 5월 달부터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낌없이 좀 응원과 홍보를 좀 해주셔야 되고요. 적극적으로 또 참여 의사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또 거기에 앞서 저희가 3월 달에 또 신곡을 이제 발표하는데 일단 행사가 끝나면 아마 신곡을 아마 들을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좀 잘 들으셨다가 방송이든 어디든 열심히 금잔디 홍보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겠고요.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고 먼 길 안전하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대표님 노래 한번 하셔야죠. <laughs> 작년에 그 보릿고개라는 노래로 종전에 히트를 하시면서 정말 대단하셨어요. 네. 다음은 한 번 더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보다 좀 잘생기셨습니다. 키도 크시고. 네, 하지만 저보다 나이가 많습니다. 여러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예, 본인은 몰라요. 예술가의 상 우리 최시영 이사님 인사 말씀. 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안 할라 했는데 시켰어요. 상부에서 지시가 내려와가지고 <laughs> 박수, 박수, 박수. 뭐 시키는 대로 하는 거지 뭐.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주영입니다.
오.
길게는 안 하고 어려운 발걸음 이렇게 해주셔갖고 감사드리고 어느 때보다도 오늘 9회 때 정말 많이 오신 것 같은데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 또 앞으로 또 카페가 더 발전해갖고 200명, 300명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잠시 오셨다가 떠나신 분들도 많고 또 새로 오신 분들도 있는데 그러지 말고 정말 <laughs> 잘 화합해서 매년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술가의 상 우리 최지영 이사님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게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죠. 혼자 이렇게 서 있으면 잘생기고 예쁜 나무 한 그루 이렇게 서 있는 건데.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너무나 사랑을 보내주고 항상 응원해주셔서 열심히 성장하고 있는 금잔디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매년 정말 많은 분들을 이렇게 정모에 항상 참석해주시는 우리 잔디랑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변치 않고 오래전부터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은 제가 이 정모 때 1회 때부터 지금 이제 9회째를 맞이하는데 항상 여러분들의 모습이 변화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저는 너무 행복하거든요. 근데 오늘 9회에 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이 내년에도 이 모습 이대로 늙지 말고 변해가시는 모습을 저는 함께 하길 원하면서 항상 좋은 노래로 인사를 드릴 겁니다. 올해 아마 신곡이 나오는 거에는 또한 여러분들의 사랑이 절실하게 필요할 거고 여러분들이 또한 역시나 좋아해 주실 만한 곡으로 선정을 해서 녹음을 끝냈으니까요. 많이 끝까지 금잔디에 대한 기대 놓지 말아주시고 항상 여러분들에게 실망시켜드리지 않는 모습으로 또 오늘 그 자리도 역시 끝까지 여러분들 실망시켜드리지 않는 모습으로 재미나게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먼 길 함께해 주신 여러분 끝까지 즐겁게 함께해요.
네. 마지막 그 애교 메시지 우리 금잔디님의 시그니처죠. <laughs> 대단합니다. 함께 하셨고요. 다음은 이제 새롭게 임원으로 임명 받으셔서 사령 받으셔서 올 한해 더 열심히 활동하실 우리 신임 임원님들에 대한 임명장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우리 오리오리 총무님께서 네. 한꺼번에 하실까요? 그럼 마이크 넘겨드릴게요. 네.
네, 중앙총무 오리오리입니다. 바쁜 일정 속에도 이렇게 정모를 축하해주기 위해서 오신 공주님과 대표님, 이사님께 먼저 감사를 드리고 멀리서 오신 잔디랑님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이제 고모님 작년에도 고생하셨고 또 올해 새로 임명된 분도 계신데 고모님들부터 임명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불곰님 고모님입니다. 제이님, 작년까지 오랫동안 충청도 지역을 위해서 지역장님으로 봉사하셨던 양재란 언니께서 이제 고모님으로 오촉되셨습니다. 양재란 언니. 그리고 작년에도 수고하셨던 솔방울님, 제이님 좀 나와주세요.
우선 말씀을 드릴게요. 요번에 우리 그 카페 임원진 여러분들은 저 이사님과 대표님 그리고 오리오리님하고 리나님이 함께 하셔서 회의를 굉장히 많이 거쳤고요. 또 많은 분들이 열심히 애써주시는 분들 많으신데 고모님들이라고 칭해 놓은 거는 카페에서 일어나는 비일비재한 일들 모든 것을 다 고모님들이 함께 의논 공존해서 진행해 가려고 고모님들을 모신 거니까 이 네 분께 항상 힘을 좀 실어주시길 바라고 이분들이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 많이 따라와 주셔서 잔디랑 카페가 더더욱 활성화될 수 있고 다른 가수들의 카페에 비해서 더 빛나는 카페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모님들께 박수 한번 보내드릴게요.
네, 위촉장 닉네임 서울불곰 귀하를 가수 금잔디 팬카페 잔디랑 고문으로 위촉하오니 회원 상호간 화합과 카페 발전을 위하여 봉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2019년 2월 24일 가수 금잔디. 제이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같습니다. 얌전한 언니, 엄마. 네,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솔방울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공주님 나오시고. 네, 이번에 새로 운영자로 임명되신 분들을 소개합니다. 니나님, 단졸리님, 중앙총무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단졸리님. 네. 그리고 제가 운영자로 임명됩니다.
네. 임명 이사님 퇴근하고 계세요. 제가 알아서 하면 되니까 멀리 안 나가요. 힘드신데 거기까지. 임명장 닉네임 오리오리 귀하를 가수 금잔디 팬카페 잔디랑 총괄 운영자로 임명하오니 회원 상호간 화합과 카페 발전을 위해 봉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2019년 2월 24일 가수 금잔디 팬카페 잔디랑 카페. 네, 다음은 리나님. 네, 임명장 리나님, 이하 소중한 내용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열심히 해주시길 기대하고 있고요. 다음은 우리 안졸리님, 임명장 닉네임 안졸리. 이하 소중한 글귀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같이 사진 촬영해 주시겠습니다. 네, 운영자 그리고 중앙총무 열심히 해주신 분들에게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애썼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역장님과 총무님을 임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부터는 지역장님을 이장으로 칭하고요, 총무님을 반장으로 칭하기로 했습니다. 네, 보다 친숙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했으니까요. 그 이장님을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서경 지역 이장님, 강원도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리사라 지역장님은 집안에 일이 있어서 못 오셨고요. 두리사라님이 이장님을 하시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서경 아리랑마니 서경, 네, 이장님이십니다. 충청 솔향기님, 네, 대구 경북 지역 만디님, 그리고 부울경은 작년까지 고문으로 수고해 주셨던 메아리님께서 맡아주시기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전라지역 전라마당님, 네, 감사합니다. 대표해서 두리사라님께서 임명장을 아, 참 여기 메아리님이 먼저 받으시고.
이 또한 지금 함께해 주신 우리 이장님, 반장님 또한 저희가 굉장히 고심 끝에 어렵게 결정을 하고 이분들에게 다 부탁을 좀 개인적으로 드렸습니다. 그래서 아까 조금 전에 나와주셨던 우리 운영자 안졸리님 그리고 오리오리님, 리나님을 중심으로 해서 카페가 운영이 될 거고요. 그리고 이장님과 반장님들이 항상 지역에서 일어나는 공연이나 모든 것에 금잔디에 관해서는 이장님과 반장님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아마도 전달이 될 거니까 항상 우리 각 지역에서 이장님, 반장님을 중심으로 많이 많이 밀어주시고 이끌어주시고 금잔디에 대한 궁금함이 계시면 모든 것은 다 이장님과 반장님을 통해서 잔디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가시길 부탁드릴게요. 금잔디였습니다.
그러면은 각 지역 총무님 같이 나오셔서 이렇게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강원도 원현희님, 강원도. 네. 네. 서경지역 장미미숙님, 네, 충청 청명만이, 네. 네. 대구 경북 찔레꽃님, 부산 경남 지역은 나비님인데 또 개인 사정상 못 오셨습니다. 그리고 전라 지역도 쭈디님인데 오늘 계셨고, 네, 네. 결혼해가지고 좋은 소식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같이 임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좀, 네, 메아리님, 네, 임명장, 닉네임 메아리, 귀하를 가수 금잔디 팬카페 잔디랑 부울경 지역장으로 임명하오니 회원 상호간 화합과 카페 발전을 위해 봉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수 금잔디 카페 잔디랑 카페지기 예술가의 삶 가수 금잔디. 축하드립니다. 네, 서경 지역장님, 닉네임 아리랑마리, 내용 같습니다. 네, 충청지역장 손향기님.
내용은 같습니다. 대경지역장 닉네임 만니님, 내용은 같습니다. 전라지역장 전라마담님, 내용은 같습니다. 권현희님, 충문 반장님, 장미미수님, 이하동문입니다. 청명만이, 네, 이하동문입니다. 대경지역의 찔레꽃님, 감사합니다. 내용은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시상도 도와주시고 또 수상도 도와주신 분들께 상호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못 전해드린 분들은요, 각 지역의 대표를 통해서 이장님과 반장님을 통해서 각각 교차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저희 이제 제9회 잔디랑 정기 모임을 축하하는 기념 케이크 커팅을 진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하셨는데요. 네 분 모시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같이 나오셔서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한 번 더 나오셔야 되겠네요. 우리 공주님 나와주시고요. 우리 대표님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 고모님 두 분이, 불문 고모님과 우리 얌전한 언니 이렇게 해서 네 분, 이사님도 같이 나오셔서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예. 우리 9회 우리 정기 모임이 있는 오늘을 위해서 많은 희생과 또 아낌없는 따뜻한 찬사를 함께했던 이 주인공들 여러분들을 대표해서 함께 하셨고요. 감사합니다. 네, 먼저 이렇게 가까이 한 걸음 오셔서, 네, 가까이 오시죠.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촛불을 쏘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따뜻한 박수를 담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어우. 다음은 기념 케이크 커팅. 네, 늘 오늘처럼 건강한 모습으로 잔디랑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같이 손 모아주시고요. 함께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잔을 좀 채워주실까요? 건배 제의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잔을 이렇게 채워주시고, 네, 고맙습니다. 네, 건배 제의는 여러분 잔을 좀 채워주세요. 우리 고모님으로 이제 열심히 활동 같이 도와주실 우리 남전아 님께서 도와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잔을 좀 채워주시고요. 같이 네, 즐거운 축배 나누시도록 하겠습니다.
잔 비어있는 분들은 다 따르셨죠? 빈잔 없이 오늘 이제 커피도 이렇게 공주님 해주시는데 원래 우리 잔디랑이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모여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는데 진짜로 오늘 먹었던 마음 앞으로 10년, 20년 이렇게 같이 갔으면 좋겠고요. 언제나 주장하는 것이 일편단심이거든요. 요즘 노래도 있듯이 우리 다 같이 일편단심을 외치면서 건배 한번 합시다. 일편단심 건배!
1편단시! 자, 다음. 예. 단체 사진을 좀 찍자는 의견이 있어서, 왜냐하면 이따가 약주하시고 하면 얼굴이 또 예쁘게 안 나오시고 또 먼저 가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다 그래서 지금 여기 테이블에 바로 빠지면 저희 다 같이 나오셔서 좋긴 하지만 그래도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들 단체 사진을 좀 찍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렇죠. 거기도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 계단으로 조금씩 조금씩 얼굴 이렇게 보여주시면 또 환하게 잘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럼 역으로 그렇게 하실까요? 이렇게 해서 우리 네, 고맙습니다. 네, 이쪽으로 오셔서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하시고, 여러분 저 뒤쪽에 계신 분들이 좀 일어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앞에 앉아 계시고 뭐 다 같이 이렇게 중간 이유는 일어나셔서 같이 단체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기 됐습니다. 예, 충분히 나오시면 되니까 얼굴 이렇게 싹싹싹 다 나오실 수 있도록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laughs> 되셨어요? 같이. 카메라 좋고요. 조명 좋고요. 모델도 좋습니다. 예. 우리 제발 부탁인데 배고픈 표정은 짓지 않기로 해요. <laughs> 예. 되셨나요? 좋습니다. 먼저 한번 자연스럽게 한번 가볼게요. 편안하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제가 둘, 셋 하면 예쁜 포즈로 찰칵, 찰칵, 찰칵 갑니다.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예, 요거 그냥 우리끼리 다음은 진짜 아주 예쁜 표정 같이 쳐볼게요. 손 이렇게 하셔서 꽃받침 하셔도 되고, 뭐 하트 하셔도 되고, 뭐든지 관계없이 손 한 흔들어서 좋고, 우리 저기 응원 배너도 좋습니다. 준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함께 했던 우리 여러분들이 소중한 주인공이시고요. 오늘 이 축제를 함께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잔디랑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말을 좀 해요, 말을. 다시 한번 갈까요? 준비하시고 이번에는 더 예쁜 표정으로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행복합니다 하시면서 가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행복합니다. 우리 선생님들 같이 찍으실까요? 쌤을 위해서 하겠습니다. 예. 다 들어오세요. 우리 이제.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한마디 들어오시고 이번에는 제가 우리 잔디랑 하면은 기분 좋게 아싸 한번 해주시죠. 알겠습니다. 연습해볼까요? 잔디랑 하나, 둘, 셋! 아직도 인상 쓰시는 분들 영정사진 찍는 거 아니니까 우리 다시 한번 준비하겠습니다. 세 번 찍을게요. 제가 잔디랑 하면 아싸, 잔디랑 아싸, 잔디랑 아싸. 준비합니다. 하나, 둘, 셋. 잔디랑 아싸. 한 번 더 잔디랑 아싸, 잔디랑 아싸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식사를 하시는데 식사는 장소가 조금 비좁아서 우리 앞에 계신 분들이 배려하시고요.